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노량진 수산시장 소매점들 중에서 자체적으로 새벽시장을 운영하는 점포들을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각 점포들마다 개성이 있는 특색들이 있는데요. 얼마나 저렴하게 해산물들을 구매할 수 있는지 백대표와 함께 확인하러 가시죠.
이쯤 해서 나도 백대표 구독 박아줘.
자, 먼저 들린 곳은 바로 이 다시 사 영광횟집으로 왔습니다. 이곳은 노량진 수산시장 이 층에 위치한 점포인데요. 수조 속에 정말 다양한 활어횟감들이 있네요. 참돔, 돌돔, 강담돔, 우럭, 방어, 북바리, 자바리까지 없는 게 없죠. 자, 그 중에서 오늘 영광횟집에서 주목해야 될 녀석은 일본산 참돔입니다. 영광횟집은 기본적으로 A급 활어들을 갖다 놓는데 일본산 참돔을 노량진에서 최저가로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얼마일까요? 키로당 만 팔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요새 참돔 비싸요, 여러분. 자연산이건 양식이건 다 비싸요. 그런데 키로당 만 팔천 원이면 정말 노량진에서 최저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연산 대방어도 보이고 있네요. 아, 요새 방어 먹어야죠. 키로당 이만 칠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요것도 아주 저렴한 가격입니다. 방어 같은 경우 사이즈가 커질수록 키로당 단가는 높아지죠. 자, 그리고 북바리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연산 북바리 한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사이즈라고 하는데 키로당 십만 원이라고 합니다. 이것도 가격 좋네요. 자, 그리고 방어 옆에 숭어가 한 마리 있죠. 요 녀석은 참숭어인데요. 참숭어 지금 제철이죠. 키로당 만 사천 원에 팔고 있는데 숭어값이 많이 올랐다고 하네요. 완도산 광어도 있습니다. 완도산 광어는 키로당 이만 칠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이거 좋아요. 완도산이 광어 중에선 제일 비쌉니다. 강담돔도 보이고 있죠. 키로당 사만 오천 원에 판매하신다는데 이거 가격 아주 좋습니다. 비록 돌돔보다는 저렴하게 유통되는 게 강담돔인데 그래도 사이즈에 비해 키로당 사만 오천 원이면 아주 저렴한 겁니다. 그리고 돌돔도 보이고 있죠. 요 녀석들은 일본산 양식이에요. 키로당 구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일 킬로그램 왔다 갔다 하는 사이즈라고 합니다. 몸 상태 보세요. 아주 A급이죠. 자, 그리고 북바리 옆에 얼핏 보면 대왕자바리 같은 녀석이 한 마리 있죠. 저 뒤쪽에도 있고. 근데 이 녀석들 대왕자바리가 아니라고 합니다. 이 녀석들은 국내산 양식으로 대왕자바리랑 국내산 북바리랑 교잡을 시켜서 유통되는 대왕 북바리라고 하고 유통이 된다고 합니다. 키로당 삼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요 녀석 저도 아직 안 먹어봐가지고 어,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네요. 북바리의 맛이 날까요? 아무튼 키로당 삼만 팔천 원이면 요것도 저렴하네요. 자, 그리고 영광의 집에서 주목해야 될 거는 모듬회입니다. 자, 영광 모듬회라고 맨 왼쪽에 있는 게 있죠. 요게 소짜리가 실중량이 사백 그램 정도 된다고 하는데 사만 원이죠. 그런데 새벽 네 시부터 열한 시까지 직접 방문을 하시거나 전화로 예약을 하셔서 오후에 찾아가시는 분들에게는 참돔, 광어, 숭어 이렇게 세 가지로 해가지고 오백 그램짜리를 만들어서 삼만 팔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야, 요거 정말 좋은 겁니다, 여러분. 요거 정말 매력적인 거예요. 여러분, 세상 천국에 오백 그램짜리 모듬회가 삼만 팔천 원짜리가 어디 있나요? 그렇다고 막 안 좋은 B급 막 찍어바리 그런 거 아닙니다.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영광횟집은 활어들을 전부 A급만 취급을 한다고요. 새벽 네 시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 방문하기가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영광상회가 운영하는 카카오톡 단톡방에 들어가세요. 거기서 예약을 새벽 네 시부터 열한 시까지 하시면 요 가격을 적용받아서 아무데나 하루 종일 아무데나 찾아가셔도 이 가격을 적용받을 수 있는 겁니다. 자, 카카오톡 단톡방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띄워놓을 테니까요. 한번 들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나 이런 컨셉의 횟집들 좋아합니다. 자, 제가 다음으로 방문한 곳은 남산문 바로 옆에 있는 손선장입니다. 갑각류를 전문으로 취급하는 점포죠. 자, 먼저 털게가 보이고 있습니다. 안 나온다 안 나온다 그러는데 계속 나와. 오늘 또 경매장에 나왔어요. 오늘은 키로당 육만 오천 원이고요. 러시아산 블루 킹크랩도 보이고 있네요. 요 녀석들은 한 이 킬로그램에서 삼 점 오 킬로그램까지 사이즈가 있는데 키로당 칠만 오천 원이라고 하고요. 손선장은 약간의 패류들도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시기에는 또 레드가 또 중요하죠. 러시아산 레드 킹크랩. 아, 많이도 넣어놨어요. 요 녀석들 같은 경우는 키로당 칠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요 정도 가격이 요새 꾸준하게 유지가 되고 있어요. 지금 이 시기에 이거 칠만 오천 원이면 아주 저렴한 겁니다. 자, 그리고 러시아산 프리모리 대게 같은 경우는 요새 가격 미쳤죠. 노량진 수산시장 돌아다녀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게 가격이 아주 미쳤습니다. 손선장은 오늘 키로당 육만 오천 원에 팔고 있는데 이게 노량진 최저가라고 하네요. 참 미쳤어요, 대게 가격이. 항상 강조드리지만 손선장은 이렇게 양심저울을 갖다 놓고 판매를 하세요. 물치기 저울치기 뭐 그런 거 일절 안 하는 점포입니다. 자, 이제 무늬 오징어는 끝났죠. 그래서 활오징어를 갖다 놓으셨다고 합니다. 근데 사이즈가 아주 좋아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여름에 유통되는 조그만 그런 오징어 아니에요. 어, 한 마리 뜨면 두 분이서 충분히 드실 사이즈입니다. 자, 요거는 한 마리당 삼만 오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요. 아, 가격 세죠. 근데 낮 시간에는 더 비싸게 받는다고 하네요. 자, 지금 제가 알려드린 가격은 새벽 네 시부터 오전 열한 시까지 새벽 시장을 운영하는 시간에 적용받는 가격이에요. 자, 자기가 시간이 안 된다, 저녁에 가야 된다 그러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단톡방을 이용해서 오전 열한 시 전에 예약을 하시면 새벽 시장 가격을 적용받아서 저녁에도 찾아갈 수 있습니다. 손선장 카카오톡 링크는 영상 설명란에 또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들린 곳은 바로 백이십구 번 간판을 달고 있는 강변상회입니다. 자, 이곳은 또 어떤 맛있는 녀석이 있을까요? 자, 이곳 강변상회도 A급 정품 활어들만 취급하는 점포입니다. 사실 소매점들은 B급들을 잘 안 받아요. B급들은 빨리 죽어서 사장님들이 받기를 꺼려하죠. 자, 먼저 강담돔을 좀 보여주시네요. 요 녀석은 한 일 킬로그램 살짝 빠지는 녀석이에요. 키로당 삼만 팔천 원에 판매하신다는데 어, 강담돔은 강변상회가 또 제일 저렴하게 판매하는 것 같아요. 저 어저께 경매장에서 찍어바리를 키로당 삼만 오천 원에 샀는데, 아, 여기서 살 걸 잘못했어요. 뭐 활성도도 좋고 빵도 도톰하죠. 자, 이 녀석 무게를 달아보니까 구백 그램 정도 나와요. 한 마리가 삼만 사천 원이에요. 아, 요거 요거 먹을만 하지 않나요? 삼만 사천 원? 자, 그리고 북바리를 한번 보여주시는데요. 아, 상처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죠. 요 녀석 무게가 일 점 팔 킬로그램 나가네요. 요게 키로당 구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는데, 아, 요거 요거 탐나네요. 북바리는 자연산밖에 없는 거 아시죠? 요거 키로당 구만 팔천 원 딱 때리니까 십팔만 이천 원 나오네요. 자, 요런 게 몇 마리 있으니까 아주 고급진 생선 북바리 필요하신 분은 강변상에 한번 들려보시고요. 자, 요새 자연산 감성돔 맛있는 시기죠. 자연산 감성돔이 들어왔다고 그거 한번 보여주시는데 한 이 점 삼 킬로그램 정도 나오더라고요. 요거 키로당 삼만 오천 원에 판매하신다고 합니다. 그럼 가격이 요게 칠만 구천 원인 거예요. 강변상에 고급어종 생선들이 가격이 아주 저렴하죠. 감성돔 지금 제철이라고 할 수 있는 녀석이니까 한번 드셔보시는 걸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큼직한 우럭도 있습니다. 우럭의 쫄깃탱글한 식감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 많죠. 자, 이 녀석들은 양식인데요. 키로당 이만 삼천 원이라고 합니다. 어우, 사이즈 좋죠. 양식이다 보니까 활성도도 기가 막혀요. 요거 한 마리가 일 점 이 킬로그램 나오고 이만 구천 원인 거예요. 어, 요것도 가격 좋죠, 여러분. 자, 제가 촬영한 시간이 아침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연어도 통으로 한 마리 들어와 있네요. 요거는 순살 무게만 달아서 키로당 이만 팔천 원에 판매되고 있다고 합니다. 연말에 또 연어 많이 드시잖아요. 연어에 샴페인, 와인, 소주 뭐 안 어울리는 게 없죠. 자, 요런 식으로 만들어서 키로당 이만 팔천 원인 겁니다. 자, 그리고 다른 점포들과 같이 모둠에도 이렇게 다양하게 판매가 되고 있고요. 어, 뭐 소개는 안 시켜드렸지만 아주 다양한 횟감들을 판매하고 계시니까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아, 여기는 진짜 가격이 좋은 것 같아요. 자, 제가 말씀드린 가격은 새벽시장 가격이에요. 새벽 네 시부터 열한 시까지. 자, 강변상에도 카카오톡 단톡방을 이용해서 예약받고 있으니까 카카오톡 단톡방 들어가 보시길 바라고요. 카카오톡 단톡방 링크는 어디 있다? 영상 설명란에 있다. 자, 이곳은 호남수산입니다. 바로 백이십사 번 간판을 달고 있는 곳이죠. 자, 이곳은 제가 아주 좋아하는 점포예요. 자, 제가 갔을 때 사장님께서 방어회를 준비를 하고 계신데 카카오톡 단톡방에 들어와서 예약을 하시면 자, 요렇게 오백 그램 한 접시를 만들어 드려요. 순살무게 오백 그램인데 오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자, 요거는 국내산 축양방어 십삼 킬로그램급을 잡아 놓으신 거라고 해요. 여타 점포들을 가면 부위별로 안 해주고 그냥 뚱뻑 뚱뻑 잘라서 주시잖아요. 꼬리 쪽도 주고 등 쪽도 주고 그냥 초이스 없이 그냥 뚱뻑뚱뻑 잘라준단 말이에요. 근데 호남수산은 또 이렇게 부위별로 이렇게 해주니까 어, 괜찮은 거죠. 자, 이곳 호남수산은 생선에 마진을 안 걸로 유명합니다. 구매하신 생선의 원가를 오픈하고 생선들을 원가로 드리는데요. 다만 생선들의 손질 비용 해 뜨는데 오천 원씩 받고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아주 기가 막히죠. 자, 오늘은 참돔이 많이 보이고 있네요. 일본산 양식 참돔도 있고요. 국내산 양식 참돔도 있고요. 자, 오늘 사장님께서 일본산 참돔을 구매하신 가격은 키로당 이만 원이라고 합니다. 삼 킬로그램 정도 되는 사이즈예요. 그리고 국내산 양식 참돔은 키로당 이만 삼천 원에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저 뒤에 국내산 양식 능성어도 있어요. 저 녀석은 구입 원가가 삼만 육천 원이라고 하네요. 자, 돌돔 같은 경우는 일 킬로그램가 살짝 넘는 사이즈인데 오늘 키로당 구만 팔천 원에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자, 밑에 수조에는 자연산 방어가 보이고 있어요. 이 녀석들은 한 구 킬로그램 정도 되는 사이즈인데 대방어죠. 요거는 키로당 이만 사천 원에 판매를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 아유, 가격 좋죠. 자, 요 대방어는 부분육으로도 판매를 하고요. 반마리씩도 판매를 하신다고 합니다. 자연산 방어인데도 불구하고 상처도 없이 깨끗하죠. 제주산 양식 광어입니다. 자, 그리고 완도산 광어도 보이고 제주산 광어도 보이고 있죠. 완도산 광어 같은 경우는 키로당 이만 육천 원에 구매를 하셨다고 하는데 어, 삼 킬로그램가 넘는 사이즈라고 합니다. 광어는 자고로 삼 킬로그램가 넘어야 제맛을 내죠. 이거 이만 육천 원이면 엄청 저렴한 겁니다. 마진을 안 붙이니까 당연히 이런 가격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자, 그리고 옆쪽에 있는 참숭어라고 많이 부르는 가숭어 같은 경우는 키로당 팔천 원이라고 해요. 사이즈가 살짝 작기는 한데 지금 제철이니까 가성비적으로 접근하면 좋겠죠. 중국산 점농어입니다. 자, 요 녀석들은 또 이만 삼천 원에 판매를 하고 있다고 해요. 아, 가격 너무 좋습니다. 자, 그리고 호남수산은 온누리 상품권도 사용이 가능한 점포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장님이 구매하신 원가의 십 퍼센트를 더 할인받아서 구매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저울도 이렇게 물치기 못하는 저울을 쓰고 계시죠. 아직 몇몇 점포는 눈금 저울을 쓰고 있지만 전체적으로 이런 저울로 바꿔가는 추세예요. 아, 요거 아주 올바른 것 같아요. 자, 호남수산도 카카오톡 단톡방을 이용해서 예약을 받고 있으니까요. 한번 들어가셔서 원가의 생선들 한번 구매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분이 사장님이세요. 자, 이렇게 오늘 노량진 수산시장 소매 점포들 중에서 새벽시장을 운영하시는 점포들을 소개시켜드려봤습니다. 새벽시장을 운영하는 점포가 점점 늘어나가고 있어요. 자, 이제는 새벽시장 운영하는 점포를 이용해서 좀 더 해산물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해보시기 바랍니다.
나도 백 대표야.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꿀팁만 공유해주는 나도 백 대표 구독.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
나도 백 대표야.